네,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사 일 화요일입니다. 요즘 잠을 자는데요, 푹 자지 못하고 있어요. 음, 누우면 바로 잠에 들지 못하고 어, 한 1시간 좀 뒤척이는 것 같아요. 음, 좀 똑바로 잔다고 이제 옆으로 이렇게 누워서 자지 않고 딱 그냥 정자세로, 예, 그렇게 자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 자세로 잠을 청하려다 보니까 한 시간, 그러니까 뒤척이면서 한 시간이 흘러갑니다. 그래서 아유 그래, 그 자세는 나중에 교정하고 일단은 자는 게 중요하지라고 생각해서 옆으로 이렇게 누워도 잠이 쉬 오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또 중간에 깨요. 예, 깨서 뭐 화장실도 가고 핸드폰도 보고 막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잠이 길게 쭉 이어지지 못하고 중간에 딱 깨버리고 또 잠에 들고, 또 이제 앞에 이제 정말 수면에 드는 시간이 좀 길다 보니까 실제 수면 시간이 더 짧아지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수면 부족이 이어, 수면 부족을 이어져가지고, 어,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하지가 않고, 음, 매일 오전 시간에는 좀 멍한 내 편입니다. 좀 제발 길게 좀 잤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좀 활기차고 좀 활발하게 그렇게 하루를 좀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. 요즘 저희가 바라는 거는 아침에 딱 일어나자마자 아우 잘 잤다, 너무 개운하다 이런 느낌을 받는 겁니다. 네. 그래서 아, 언젠가는 왜 다시, 예, 개운하게 일어날 날이 오겠죠. 예, 아무튼 어, 그래서 이제 잠에 바로 잘 자기 위해서 이렇게 운동도 하고 그렇습니다. 어, 오늘, 예, 푹 잘 자가지고 내일 개운하게 일어나기를 바라봅니다. 오늘 하루 잘 보냈고요. 내일도, 네, 잘 보내겠습니다. 개운한 아침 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내일도 감사합니다.